그치. 이걸로 볼게. 일단 원래 일, 이, 삼 번 순서로 풀면 좀 좋긴 할 텐데 우리 방금 삼 번 좀 풀어봤으니까 삼 번부터 풀고 해볼게. 오케이? 이 차 방정식 두 근 알파 베타라 했으니까 일단 보자마자 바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삼. 알파 베타는 얼마? 마이너스 일이야까지는 잡아놓을 수 있을 것 같아. 그 다음에 가, 나 조건 보고 다까지 딱 봤다? 어, 근데 가랑 나는 조금 비슷하게 생긴 녀석 같아, 지금. 뭔가 공통점을 좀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 다는 잘 모르겠어, 그치? 여기서 뭐 어떤 행동을 할지 모르겠는데, 이제 추천드리는 생각은 약간 이런 거야. 지금 베타라는 녀석이랑 뭔지 모르는 값을 줘버렸어. 심지어 안에는 알파가 들어있는 애야. 얘네 우리가 엮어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내가 갖고 있는 거 요거 두 개밖에 없는데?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없어? 이 상태로는 없어. 무슨 행동이 되면 좋냐면 어? 일단 얘 베타인 거 좀 마음에 안 든 거야. 왜? 알파랑 있으면 알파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면 좋을 것 같아. 하다못해 무슨 생각이 들어, 들면 좋냐면 지금 얘네 곱해져 있어. 곱해져 있는 모습인데 얘가 알파면 좀 편할 것 같지 않아? 라는 생각인 거야. 얘가 알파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것처럼. 자, 이렇게 할게. 지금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좀 어려울 것 같으니까. 알파 곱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일이야. 그치? 이 식 정리해보면 F의 알파는 베타분의 일이다 쓸 수 있지. 얘도 F의 베타는 알파분의 일이다 쓸 수 있지. 뭔가 할만할 것 같지 않아, 이제? 아니야? 봐봐. 내가 갖고 있는 이 녀석 갖고 이렇게 바꿀 수 있지 않을까? 음? 알파란 녀석은 마이너스 베타분의 일인 거야. 다시. 그러니까 베타분의 일이란 녀석은 마이너스 알파인 걸 쓸 수 있겠지. 같은 맥락으로 어? 베타란 녀석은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인 거야. 그러니까 알파분의 일은 마이너스 베타야. 이렇게도 쓸 수 있겠네. 그러면 가의 식이 어떻게 변할까? F의 알파는 얼마? 마이너스 알파야 라고 쓸 수 있겠지. 나에서도 F의 베타는 얼마? 마이너스 베타야까지 쓸 수 있을 거야. 지금 이 행동이 왜 중요하냐면 잘 몰라서 그러는 거야. 잘 몰라서. 내가 갖고 있는 건 누구? 합과 곱밖에 없는데 갑자기 문자에서는 알파라는 값, 그러니까 함수값 하나랑 베타, 알파값 하나랑 베타 이런 식으로 써, 써버렸잖아. 그러니까 내가 표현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좀 하나의 문자를 정리해보는 행동을 한 거야. 이런 행동들은 한 번씩 가다 보면 중요하게 나올 때가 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나면 지금 딱히 할 게 없죠. 이렇게 하면 편할 것 같아. 얘네 둘이 지금 뭔가 통일되지 않는 이유가 있는 게 마이너스 알파 값, 마이너스 베타 값은 서로 다른 값이란 말이야. 뭔가 활용하기 힘들 것 같아. 심지어 얘는 또 일이란 값이야. 그러니까 활용하기 힘들 것 같아. 이렇게 하는 거 어때? 요거 f의 알파 플러스 알파가 있고 그럼 영이지. F의 베타 플러스 베타는 영이지. F의 영 마이너스 일은 영이지. 여기까지 오케이? 첫 번째로 중요했던 건 요런 꼴로 바꾼 뒤에 내가 보기 편한 문자로 바꾼 거였는데 두 번째로 넘어오고 났더니 어떤 행동을 할 수 있게 됐냐. 여기서 아, 이거 영 나오게 만들었잖아. 그러니까 에프엑스에 더하기 x라는 함수의 두 근은 누군 거야? 알파랑 베타겠지. 다시 넘겼어. 이렇게 딱딱 넘겼어. 근데 그 녀석을 딱 하고 그 녀석을 딱 한 상태에서 알파 집어넣고 베타 집어넣으면 영 나오겠대. 그러면 x, 에프엑스 플러스 x라는 함수의 두 근도 알파 베타인 거지. 요 아이디어 굉장히 중요해. 그러면 어? 애초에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요거라며. 맞죠? 다른 말로 에프엑스 더하기 x란 녀석은 얘 최고차항까지는 내가 모르니까 k라고 둘 건데 x의 제곱 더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일까지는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에프엑스 플러스 x를 k의 요거라고 둘 수 있지 않을까? 왜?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 최고차항은 다를 수 있겠지만 어쨌든 인수분해 자체는 똑같이 돼야 되는 놈인 거잖아. 무슨 말인지 알아? 그래서 에프엑스 플러스 x를 이렇게 두고 나면 우리 모르는 녀석 k를 모르지. 어떻게 구하면 돼? 요걸로 구하면 되는 거야. F에 영 집어넣고 x에 영 집어넣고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k라고 나올 거지. 영 집어넣은 값은 얼마? 일이래. k 얼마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fx 더하기 x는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까지인 거네. fx 어떤 애인 거야? 마이너스 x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 그거에 더하기 일 이렇게네. 오케이? 그렇게 해서 에프엑스를 구하고 나면 에프엑스의 두 근을 어떻게 하겠다? 피큐라고 하겠다. P 더하기 Q 얼마야? 마이너스 사. P 곱하기 Q 얼마야? 마이너스 일. 그러면 루트 요걸 원, 아니, 절대값 요걸 원했으니까 절대값 P 마이너스 Q라는 건 안 예쁘네. 사실상 P 마이너스 Q에 제곱을 하고 루트를 씌웠다고 봐도 상관없죠. 잠깐만, P 마이너스 Q의 제곱이란 녀석은 P 플러스 Q의 제곱에 더하기, 아니 빼기, 빼기 사 피큐 요거랑 똑같은 거지. 맞아? 값 집어넣어보자. 마이너스 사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이니까 최종적으로 이십 나오겠네? 아, 그럼 여기 들어가는 것이 루트 이십이 되겠네. 그러면 이 루트 오 정도로 볼 수 있겠지. 답에서 물어본 거 이 루트 오 하고 끝나겠다. 자, 이 문제 다시 한번 짚어볼게. 최종적으로, 최종적으로 에프엑스를 구해내야지 우린 답을 구할 수 있는 게 맞지. 에프엑스 구할 건데 가나 다 조건 다 완성시켰대. 어떻게 읽냐에 따라서 우리가 다르게 볼 수 있는 조건이긴 하지만 다 조건은 살짝 나중에 해석할 생각을 해도 괜찮아. 왜? 이거는 어떻게 보면 뭐 함수의 모습일 수 있지만 그냥 값 정도로만 해석해도 되거든. 그러니까 에프엑스 다 구하려고 할 때 마지막에 안 나오는 문자 한 개 결정해주는 문, 숫자라 생각해도 돼. 근데 가랑 나를 해석하는 건 굉장히 중요했어. 근데 가랑 나를 그냥 해석하려고 하니까 정신이 어질어질하더라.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보통 합과 곱을 항상 준단 말이야. 그럼 곱을 정리하고 나면 무조건 역수의 모습이 나올 거지. 그치? 그래서 아, 이 녀석을 갖고 역수의 모습으로 정리할 수 있잖아. 얘도 역수의 모습으로 정리할 수 있잖아. 그럼 내가 갖고 있던 역수에 대한 이야기 여기서 할 수 있으니까 그걸로 식 표현하면 아, 한 문자에 대해서 뭔가 정리를 하는 느낌이었을 것 같더라. 한 문자에 대해서 정리하고 나면 여기서 어, 이제 뭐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잖아.
너네가 함수에서 가장 잘하는 거 어떤 거는 영으로 두고 그리고 관계 쳐다보는 걸 그나마 더 잘하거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다 왼쪽으로 넘겨서 어떻게 하자고? 쳐다보자고. 그러면 어? 여기에 알파란 값 집어넣었더니 여기에 베타라는 값 집어넣었더니 얼마 나와? 영 나와. 그러면 아, 에프엑스 플러스 x라는 함수가 있었는데 x에 알파 혹은 베타 넣으면 영 나오는 거네. 아, 에프엑스 플러스 x의 두 근이 알파랑 베타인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여기까지가 그냥 제일 중요한 파트였던 거야. 내가 이 문제 먼저 풀라고 한 이유 딱 여기까지인 거야. 오케이? 그렇게 해서 아, 에프엑스 더하기 x의 두 근이 알파랑 베타야? 그러면 두 근을 알파랑 베타로 갔는데 내가 기본 키워드는 이렇게 돼 있다는 걸 알고 있잖아. 최고차항만 모르는 거잖아. 음, 에프엑스 플러스 x는 최고차항만 모르는 이런 녀석일 거라고. 잠깐만, 최고차항 어떻게 구하지? 아, 다를 갖고 하나 구해볼 수 있겠더라. 그렇게 해서 결국엔 에프엑스 다 구해버리면 그 다음에 있는 문제 그냥 원래 풀던 문제랑 똑같은 문제인 거지. 그래서 딱 어디까지가 중요해? 여기까지가 제일 중요한 거야. 여기까지 있는 이야기는 어 그냥 나는 진짜 무조건 다 이해하면 좋겠어. 오케이? 요게 조금 더 응용되면 나중에 수원 가가지고 한 뭐 그러니까 수능으로 따지면 뭐 한 십사 번쯤에 뭐 한 십오 번쯤에 이렇게 딱 나와버리면, 아, 십사, 안 나오겠다. 한 십삼? 십이? 사실 나오진 않을 거야. 근데 난 이십 번쯤에 나올 수는 있겠다. 그래서 이렇게 조건 해석하는 거 좀 연습 좀 잘 해보면 좋을 것 같아. 오케이? 괜찮지 지금? 안 괜찮지? 지금 시은이 이해되니?
어느 정도는?
좀 고민 좀 해봐야 돼?
음.
지민이는?
뭐, 잘 모르겠어요.
여기서 이해한 사람 혹시? 현정 이해했어?
반은.
반? 규리는?
잘 모르겠어요.
아연이는? 아니야? <laughs> 아니, 이거 웃긴 게 이해되고 안 되고 표정에서 다 보여. 가연이 또? 오케이, 일단 <laughs> 이거 삼 번 문제 나중에 집 가서도 영상으로 또 돌려봐. 풀어도 보시고 일 번도 볼게. 일, 이 번까지 딱 하면 끝나면 될 것 같아. 나머지 문제는 고난도라고 하기에는 사실상 그냥 좀 노가다 느낌의 개념들이라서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아까 이 얘기 한번 했었지. 자, Z가 이딴 식으로 나왔어. 그리고 이렇게까지 돼서 그게 마이너스 일이길 원한대. 여기 뭐 어디까지 더해라 요런 말은 아니긴 한데, 자, Z를 먼저 어떻게 변환시키는 게 편해? 내가 보기 편하게 하는 게 맞겠지.
응? 아, 잠깐만. 자, Z 편하게 정리해야 된다 했지. Z 뭐야? 여기 있는 거 일 플러스 i에다가 분모에 일 마이너스 i까지 하면 어쨌든 이라고 나올 거고, 위에 마이너스 이 아이 나오니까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i까지 하는 거 어렵지 않을 거야. 그 다음에 고민 좀 해보자. 어차피 이거 자체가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의 제곱, 마이너스 i의 세, 아이고, 에? 마이너스 i의 세제곱, 마이너스 i의 네제곱 이렇게 가는 녀석들인 거잖아. 그럼 네 사이클 돌고 나면 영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마이너스 일이 되길 원한대. 그러면 어디까지만 더해야 될까? 딱 삼까지만 더하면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아? 네 개를 다 돌면 영 나올 거고 삼까지만 돌면 마이너스 일이 나올 거야. 자, 그 다음에 생각해봐. 첫 번째는 삼이야. 그럼 두 번째 마이너스 일 나오는 건 네 번 더 가고 나선 칠에서 나오겠지. 그 다음 건 십일에서 나오겠지. 처음 시작이 삼에서 나왔어. 그 다음엔 칠에서 나올 거야. 그 다음엔 십일에서 나올 거야. 요거 자체는 이해되세요? 이해 안 되세요?
네.
어, 일단 네 제곱 할 때마다 영 되는 거잖아. 근데 i에 삼까지가 여기까지 딱 다 더하면 마이너스 일이야. 요거, 요거, 요거 세 개 더하면 마이너스 일이라고. 근데 그 다음에 사, 뭐 오, 육, 칠, 팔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계속 갈 거 아니야. 여기까지 얘가 이미 마이너스 일이야. 요거 더 더하면 좀 이상해지겠지만 결국에 여기서 네 개 다 더하고 나면 이 네 개가 어때? 영 되니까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일 나오겠지. 그러니까 아, 삼, 그 다음은 칠 더 가면 네 개에서 영 나올 때 십일 더 가면 십오 해서 그 뒤로 네 개씩 계속 올라가겠다는 얘기인 거거든. 그럼 우리가 원하는 n은 거기서 끝나야 되는 거잖아, 우리가. 언제 끝나야 되냐? 삼, 칠, 십일 쭉쭉쭉쭉 가는 그 중에서 n이 끝나야 되겠지. 어, 그러면 n이란 녀석을 뭐라고 설정할 수 있냐면 얘가 사의 배수긴 해, 원래. 근데 우린 삼에서 끊겨야 돼. 첫 번째는 삼인 거야. 이거 나중에 수열까지 배우면 좀 편할 텐데 n을 사 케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두면 된다고. 왜? 그래야지 k가 일이면 삼, 이면 칠, 삼이면 십일, 사면 십오 쭉쭉쭉 내가 말한 대로 삼 시작해서 사씩 계속 올라가는 녀석으로 바뀔 거 아니야. 아, n은 사 케이 마이너스 일인 거야. 그러면 사 케이 마이너스 일은 어때야 돼? 백오십보단 작아야 돼. 사 케이는 백오십일보다 작은 녀석이야. k는 삼십칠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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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거야. 그럼 가능한 k는 몇 개야? 삼십칠까지겠지. k가 일이어도 이어도 삼이어도 쭉쭉 되다가 삼십칠까지만 되는 거니까 정답이 이 번 이렇게 되겠다.
어, 그 미안한데 지금 이해 안 되시면은요, 집 가서 한 번만 다시 공부하시고 따로 나 좀 찾아와. 야, 가윤이랑 아연이, 현정이 이해 안 되지? 이해되니? 어, 이해됐어? 똑똑하네. 규리는?
반만.
어, 어쨌든 한번 좀 더 고민해보시고 찾아보셔야 돼. 이거 안 찾아오면 어차피 끝까지 몰라. 그 다음 이 번. 요거 빨리 하고 가야겠다. 무수히 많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음, 영이 아닌 복소수 알파였어. 그러면 자, 알파 자체를 뭐라고 하자고? 알파는 a 플러스 비아이라고 잡자고. 이거 지금 우리 계속 하던 거잖아. 그럼 알파를 제곱하고 알파 이거 바다? 어, 알파의 바를 제곱하면 a 플러스 비아이의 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비아이의 제곱인 거네? 계산하고 나면 어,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더하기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라서 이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비의 제곱 요렇게까지 계산할 수 있을 거야. 계산해보세요. 근데 그게 영, 요걸 만족시켜 달란 거지? 그러면 a의 제곱이 b의 제곱이 되는 그런 a, b의 순서쌍의 개수는 몇 개일까? 엄청 많겠네. 그럼 무수히 많다는 말 맞아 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 알파랑 알파의 바를 곱해달래. 알파가 어떤 애야? A 플러스 비아이. 알파의 바는 A 마이너스 비아이인 거야. 계산하시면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까지는 나올 수 있을 거야. 근데 그게 얼마길 원해? 마이너스 일. 자, 잠깐만. A, B 둘 다 우리가 실수라고 정의해 놓은 애지. 그치? 근데 제곱했어. 양수밖에 안 나오겠지. 영이나 양수밖에 안 나오겠지. 제곱해서 더했는데 그게 음수되는 거 말이 돼? 안 돼. 왜? 실수니까 지금. 그러면 존재하지 않는 거 맞는 말이야. 제곱해서 음수 나오는 애 없잖아. 없는데 없다고 했으니까 맞는 말인 거지. 그 다음 디귿 보자. 요거 계산하기 조금 뭐 귀찮으실 수는 있지만 못할 일은 아니라 생각은 하거든. 자, a 플러스 비아이 마이너스 a 플러스 비아이 분의 앞에 있는 거 제곱했을 땐 얼마 나와? a제곱 마이너스, 아니, 더하기 이에이비의 i 플러스 b 마이너스 b의 제곱까지는 나올 거야. 이거는 근데 그냥 계산만 좀 익숙해지면 금방금방 하시니까 계산 한 번만 하고 넘어갈게. 그러면 이에이라고 나올 거고 더하기, 아, 이에이가 아니네. a가 사라지고 이비아이까지만 나오겠네. 그리고 앞에 건 그냥 그대로 계속 있을 거 아니야. 요렇게만 정리를 한번 해볼게.
그러면 약분하시면 약분하시면 이비의 i에 a제곱 마이너스 b제곱까지 있고 더하기 a까지라고 쓸 수 있죠. 하트로 이렇게 찢어놓는 거 상관없지. 하트로 찢을 수 있지. 근데 그 녀석이 어때야 된다고? a 마이너스 bi 요러면 된다는 거네. 그치? 그럼 잠깐만. 어, 어차피 a란 부분은 똑같아요. 문제되는 애 어디야? 얘네가 문제되는 거잖아, 지금. 잠깐만. 이비아이분의 a 마이너스 요렇게 돼 있는 녀석은 유리화 시키면, 아니 실수화 시키면 이비에 마이너스 붙이고 a 이렇게 나오겠네? 그게 얼마? 마이너스 bi 이렇게 돼야겠네? 결론적으로 마이너스 이비분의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얼마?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끼리 없애고 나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이비의 제곱이다. 아, a제곱은 얼마? 삼비의 제곱. 요거 만족시키는 수 얼마나 있어? 이것도 엄청 많이 있겠다. 그러니까 가능해. 정답 오 번 이렇게 될 것 같아. 일단 여기까지 할게.